한국에서 IPCC의 권고 사항을 태양광 발전, 풍력 발전으로 이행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. IPCC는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2010년 대비 45%로 줄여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2010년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5.9억 톤입니다. 그러므로 2030년 배출 목표는 2.7억 톤입니다. 2030년 배출량은 7.7억 톤 이상으로 예상됩니다. 말이 안 되게 적은 수치이지만 계산을 위하여 7.7억 톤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. 참고로 2017년 배출량은 7.1억 톤이었습니다. 그러므로 2030년까지 줄여야 할 이산화탄소양은 약 5억 톤입니다. 이 중에서 20%를 태양광 발전으로 줄인다면 감축할 양은 1억 톤입니다. 1kWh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는 0.000424톤입니다. 그러므로 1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위해서는 약 236테라와트아워를 태양광으로 생산해야 합니다. 필요한 태양광 발전 설비 용량은 약 225기가와트입니다. 필요한 면적 및 비용을 계산해 보겠습니다. 유튜브에 99kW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는 사람이 올린 동영상이 있습니다. 이것을 참고하겠습니다. 이 영상에서는 약 0.1메가와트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기 위하여 600평에 2.1억 원을 투자했습니다. 이것을 기본으로 삼아 계산하면 225기가와트의 태양광 발전소를 위하여 필요한 면적은 서울시 면적의 8배입니다. 여기서 불가능하다는 결론이 납니다. 그러나 더 계산해 보겠습니다. 필요한 자금은 원금만 약 470조 원입니다. 전기를 판매한 수익은 우박 등의 자연재해가 없다고 가정하면 2030년까지 약 260조 원 예상됩니다. 그런데 이 수익 중 보조금이 50% 정도 됩니다. 즉, 세금이 50%입니다. 그러므로 국가적으로는 약 130조 원 정도 이익이 발생한 것입니다. 2030년까지의 손익을 계산하면 약 340조 원 적자입니다. 폭망입니다. 만일 해상 풍력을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? 설치 면적은 줄겠지만 설비 투자 금액이 크고 고장 수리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손실은 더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. 기존의 태양광 발전 및 풍력 발전은 그린 뉴딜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지구 온난화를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다음과 같은 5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첫째, 지구의 잉여열을 흡수하여 사용 가능한 에너지로 바꾸는 방법. 둘째, 온실가스, 수증기, 이산화탄소 등을 줄이는 방법. 셋째, 에너지 사용을 줄이는 방법. 넷째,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방법. 다섯째, 인위적인 에너지를 가하지 않고 찬 공기와 더운 공기를 순환시키는 방법. 위의 방법들을 적용한 구체적인 장치는 무엇일까요?